용건만 짧게 부탁드리죠. 사장님을 따르기로 했어도 경찰의 신분을 포기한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잘못된 일을 저지르게 될 것 같으면 제게 미리 언지를 주세요. 실수하실 일 없도록 묶어놓고 잘 감시해드릴 테니까요. 아, 사장님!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때 오셨네요? 권총 같은 건 무능력자들이나 쓰는 거죠. 새 머리핀이요? 선물이라면 감사히 받겠지만 지금 걸 바꿀 생각은 없어요. 언니가 준 선물이라서요. 어제 좀 피곤했는데 제일 먼저 떠오르는 얼굴이 사장님이라니. 저도 사람 좀 사귀고 살아야겠다 싶더라고요. 또 업무 보느라 굶으셨어요? 빵 정도라면 나눠드릴 수 있어요. 싫음 말고요. 저 범죄자들에게 우리의 저력을 보여주도록 하죠. 무능력자라도 조금은 힘이 된다는 걸 인정하죠. 사장님처럼요. 이건 아직 진 게 아니에요. 작전상 후퇴도 모르세요? 사장님을 따르기로 했어도 경찰의 신분을 포기한 건 아닙니다. 그러니까 앞으로 잘못된 일을 저지르게 될 것 같으면 제게 미리 언지를 주세요. 실수하실 일 없도록 묶어놓고 잘 감시해드릴 테니까요.